제가 소망교회에서 어, 목회할 때 어, 그저 이십육 년 동안 목회하고 은퇴를 한 지가 지금 이십삼 년입니다. 그런데 그 목회하고 있을 때 이십육 년 동안 새벽 기도를 제가 백 퍼센트 인도했습니다. 인천서도 그렇게 했기 때문에 합치면은 사십삼 년 동안 새벽 기도를 백 퍼센트 제가 인도했습니다. 그렇게 새벽 기도를 인도하고 났는데 아직 사무원은 나오질 못했죠. 그런 시간에 문을 두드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문을 열고 봤더니 웬 전혀 모르는 청년 하나가 거기 섰어요. 그 당시 누구요? 했더니 놀라지 마세요. 제가 지금 안양교도소에서 출소해가지고 바로 이리로 왔습니다. 전과 칠범입니다. 감옥에 일곱 번 갔댔어요. 그런 사람이 거기 와서 섰어요. 그걸 왜 왔냐 그러니까 목사님을 꼭 뵈려고 왔는데 그 이유는 제가 소망교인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언제 우리 교회 나왔냐고 했더니 아니요. 목사님이 교도소에 와서 설교할 때 제가 예수를 믿었거든요. 그리고 또 교도소에서 세례를 주었는데 마침 목사님이 제게 세례를 주었어요. 그리고 그 감방 한쪽 구석에 스피커가 있는데 거기에서 새벽마다 소망교회에서 새벽기도회 설교하는 내용이 거기서 나오는 거야. 이거를 자기가 삼 년을 들었대요. 그건 뭐 스피커를 끌 수 못하니까 뭐 원컨 원치 않건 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 삼 년 동안 목사님 설교를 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목사님이 저에게 세례를 주었고, 저 소망교회 교인 맞죠? 그거 맞다고. 교회는 못 나왔지만은 내가 세례를 주었으니까 소망교회 교인이 맞다고. 들어오라고. 들어왔어요. 왜 왔냐고 했더니 가만히 있더니 목사님 직업 소개해 주세요.
아니, 내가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사람인데 전과 칠범이요. 감옥에 일곱 번 갔다 온 사람을 내가 누구한테 직장 소개하겠어요? 그래서 대단히 좋지만은 여기는 교회지 직업 소개소가 아니거든 하고 말했더니요. 가만히 있더니 맞아요. 그러면요, 내 그럴 줄 알았어요. 바로 교회에서 설교하는 얘기 들어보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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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이라는 말을 많이 하지만은 사랑이 어디에 있어요? 난 사랑을 믿지 않습니다. 아, 그러는 거예요. 왜냐고요? 자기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 어머니가 핏덩어리를 한 달도 안 되는 어린아이를 고아원 문 앞에 갖다 버렸어요. 그래서 고아원 원장이 거두어 가지고 거기서 고아원에서 십사 년 동안을 자랐어요. 열네 살 때 담장을 넣어서 도망을 했어요. 그리고 거리 청년이 돼가지고 못된 짓은 다 하면서 그리고 감옥에 들락날락 하면서 이렇게 살아왔어요. 이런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분 말이 맞아요. 우리 어머니가 나를 낳아서 고아원 문 앞에 버렸답니다. 자기 어머니가 낳아서 버린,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그런데 세상에 사랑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은 없습니다. 사랑 말하고 사랑들 떠들지만 사랑은 없다고. 아, 이렇게 아, 답답해요. 그래서 제가 돌아서서 잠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청년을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내게 지혜를 주었어요. 그래서 제가 앉으라고 앉게 하고 제가 물었습니다. 여기는 교회다. 하나님 앞에 서 있으니까 조심스럽게 대답해라. 분명히 대답해라. 내가 고아원 앞에 버림받았다며? 그러면 내가 고아원 문 열고 들어갔냐? 내가 고아원에 들어가서 우유 타 먹었냐? 내가 기저귀 갈아찼냐? 생각해보아라. 누군가가 너를 사랑해서 우유를 줬잖아. 기저귀를 갈아줬잖아. 목욕을 시켜줬잖아. 그게 큰 거 아니야. 이래도 사랑이 없냐? 다른 사람들은 자기 딸이니까, 자, 자기 아들이니까 아 이렇게 했다고 하지만 너는 너와 아무 상관도 없는 사람이야. 그 누군가가 너를 사랑해서 키워주었고 우유를 먹여주었고 목욕을 시켜주어서 오늘에 이런 게 아닌가. 어떠냐?
가만히 있더니요, 눈물을 쭉 흘리는 거예요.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 고아원 원장님이 저를 아들처럼 사랑해 주었고요. 그리고 교회에 청년들이 와서 같이 놀아주었고, 여전도회에서 와서 저희들을 돌보아주고 한 거 다 경험했습니다. 사랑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요. 됐다. 기도하자. 그래서 기도했어요. 기도하고 나니까 나가려고 그래요. 어디 가냐 그러니까 가야죠. 지금 직장은 어떡하고 했더니 걱정하지 마세요. 내가 사랑받은 존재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시는 교도소에 가지 않을 겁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빙그레 웃으면서 사무실을 나갔어요. 그 얼굴을 제가 잊을 수가 없어요. 오래오래 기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모르는 거지. 사랑을 부인하는 거지. 사랑 없인 존재하지 않아요. 태어나지도 않았고 키워나지도 않았고 오늘이 있을 수도 없어요. 사랑 속에 내가 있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부인하고 있어요. 사랑을 의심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독하고, 그래서 슬프고, 그래서 절망적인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은 확실합니다. 그런데 내가 사랑을 부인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이 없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요. 엄청난 사랑 속에 내가 살고 있어요. 단 사랑을 모르고 있는 것뿐이에요. 사랑을 배반하고 있는 것뿐이에요. 이걸 알아야 합니다. 또 하나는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육이오 전쟁 때 제가 참전 군인인데 군인으로 있었어요. 수색대에 있었습니다. 한번 수색대에 나가게 되면요, 아주 어렵습니다. 살아 돌아오기도 어렵고요. 아주 참 무서운 겁니다. 수색대라는 게. 그런데 한 번 나갈 때는 한 열 명 이렇게 줄을 서서 나가는데 깜깜한 밤에 불을 켜면 안 되니까 그냥 나갈 때 새끼줄을 잡고 줄을 잡고 한 사람 한 사람 줄을 잡고 나가면 앞에 사람이 줄, 줄을 끌고 가면은 뒷사람들은 줄, 줄, 줄 붙들려서 그냥 쭉 따라가는 겁니다. 어디로 가는지도 몰라요. 그렇게 가야 하는 이게 수색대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가끔 가다 보면 발견돼 가지고 총소리가 나요. 따쿵따쿵 따쿵 하고 나요. 그러면 밤중에 총 쏘는 거니까 걱정할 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뭐 잘 안 맞으니까 그렇거니 하는데 중요한 게 있어요. 펑 할 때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실수해가지고 지뢰를 밟았어요. 그러면 지뢰가 터지면서 사람의 몸이 공중에 올라가요. 올라갔다가 꽝 하고 또 떨어지면 목도 부러지고 다리도 부러지고 사람이 죽는 거예요. 이게 지뢰가 터지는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거기를 갔어요. 제가 꼭 두 번을 제가 수색대 적진까지 나가보았는데요. 자, 그런데 바로 내 앞에서 내 앞에 있는 친구가 실수해가지고 지뢰를 밟았어요. 펑 하더래요. 사람이 공중에 올라갔다가 떨어져요. 아, 그 이름 이름 죽었구나 했는데 보니까 아이고, 머리도 그대로 있고 온몸이 다 그대로 있어요. 벌써 팔다리가. 아, 이놈이 안 죽었네 했더니 웬걸이요? 두 눈이 빠져나갔어요. 그 진동에 눈알이 빠져나갔어요. 그래서 야전병원에 끌려가서 수술을 하고 붕대를 가둬놨죠. 의사가 말했습니다. 자네는 분명히 장님이 될 수밖에 없어. 눈 두 알 다 빠져나갔으니까. 그런데 자네를 위해서 눈 하나를 기증해 준 사람이 있어. 그래서 잘하면 눈 하나는 볼 수 있을 것 같으네. 그분에게 감사한 마음을 가져야 돼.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붕대를 풀었어요. 이렇게. 그 자리에 내가 있었어요. 붕대를 이렇게 푸는데 뿌옇게 저 앞에 좀 보이기 시작을 하잖아요. 어머니가 서 계세요. 어머니 눈 하나가 없어요. 어머니가 눈 하나를 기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청년이 어머니 하고 엎드려 우는 걸 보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드라마틱한 사, 현실에 들어가야 사랑을 아는 거예요. 보통 때는 사랑을 몰라요. 편안한 때는 사랑을 몰라요. 병도 걸리고 사고도 나고 실패도 하고 엄청난 사건에 부딪힐 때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 얼마나 위대하다는 걸 알게 되는 것이에요. 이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사랑이 없다, 없는 게 아니에요. 내가 사랑을 부정하는 것이죠. 사랑이 없다고 내가 고집을 부리는 거예요.
없는 게 아니에요. 사랑 없이 내가 존재하지 않으니까요. 아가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확실하게 우리를 감싸고 있어요. 그 속에서 우리가 다 하루하루 사는 거예요. 오늘도 제가 지금 세 시간을 걸쳐서 차를 몰고 이거 옵니다. 아, 비가 막 쏟아지니. 사실은 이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제가 좀 차를 운전하는 지가 육십 년이에요. 그동안은 얼마나 차를 많이 다녔어요. 일 년에 보통으로 한 삼만 킬로 뛰거든요. 그래서 뭐 차를 잘 몰고 뭐 부산에도 가고 여수도 가고 강원도도 가고 강 차를 많이 운전하고 다니는데 생각하고 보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에요. 하루하루가 순간순간이 얼마나 위험한 일이에요. 이게 차라는 게 그게 참 무서운 거거든요. 한번 삐걱하면 그냥 꽝 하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보호와 사랑 속에서 무사하게 무사하게 육십 년 동안을 좀 차를 운전하고 있어요. 이게 다 미처 생각하지 못하고 있죠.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그 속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사랑을 모르기 때문에 문제예요. 두 번째는 사랑을 믿지 않기 때문에 문제예요. 또한 사랑을 부정하기 때문에 문제예요. 그 다음에 자기 교만 때문에 사랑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 때문에 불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 겸손해야 돼요. 겸손하고 또 겸손해져서 사랑을 사랑으로 받아들일 수 있을 때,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을 때, 다, 아, 이것도 사랑이고 이것도 사랑이구나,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한 마음이 될 때 비로소 사랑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사랑이 주는 행복을 느낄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사랑을 알아야 돼요. 또 하는 것뿐만 아니라 알게 해야 돼요. 나만 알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알도록 해줘야죠. 또 사랑을 믿어야죠. 믿지 않으면 소용없어요. 믿어야 되고 또 믿게 해야 돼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가 특별히 그 아이들을 사랑해요. 사춘기에 때 보면 아버지가 나를 사랑하는가, 어머니가 나를 사랑하는가, 아, 어려운 때가 많죠. 저는 삼 대 독자로 태어났어요. 그래가지고 자랄 때 아버지와 어머니가 저를 바로 키운다고 생각을 해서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기도를 많이 하는 그런 어머니지만은 아버지는 엄했어요. 매를 많이 맞았어요, 제가. 아, 그 매를 많이 맞았어요. 그 사람 만들기 위해서. 내가 고집도 많고 장난도 심하고 하니까 매를 많이 맞았는데요. 제가 기억해요. 열일곱 살 때까지 맞았어요. 그럴 때마다 생각했어요. 아버지가 나 삼 대 독자라고 하면서 왜 때리나? 왜 때리나 그랬다가 혼났어요. 이놈아 독자니까 때리지! 그랬어요. 많이 맞았어요. 그러나 언젠가 우리 어머니가 그래요. 이놈아, 아버지가 너를 때리고 내가 밤에 잘 때 밤에 들어와서 내 상처, 피가 멍이 들었는데 그 매맞은 상처를 어루만지면서 울더라. 그 말 한마디 들은 다음부터는요, 아버지가 아무리 때려도 안 아파요. 우리 아버지는 나를 사랑한다. 사랑하기 때문에 때린다. 사랑하기 때문에 진노하는 거다 라고 생각하니까 하나도 안 아파요. 도나지가 광산에서 팔 개월 동안 고생하다가 산에 도망을 해서 산에 숨어 있었어요. 산에 숨어서 여러 달 동안을 산생활을 하고 있을 때예요. 그때 아버지께서 한 번 발각되면요, 현장에서 총살입니다, 그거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나무찜을 지고 나무찜 속에다가 미숫가루하고 쌀하고 어떤 때는 닭도 한 마리 잡아서 튀겨서 가지고 이걸 등에다 지고 깊은 산에 올라와요. 그 발각되면 그냥, 그냥 총살입니다. 깊은 산에 올라와서 굴 속에서 나를 만나가지고 앉아서 아무 말도 없어요. 기도하고 가만히 있다가 몸 조심해라 하고 산을 내려가요. 내려가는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하, 내가 이제 집, 집으로 돌아가면 아버지께 효도하겠습니다. 정말로 효도하겠습니다. 라고 결심을 했는데 내가 집에 돌아왔을 때는 아버지는 총살당하고 없었어요. 여러분, 자식을 사랑하지 않는 부모가 있어요?
아버지도 어머니도 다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사랑의 방법이 달라요. 그리고 그걸 그냥 미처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 때까지, 그 다음에 믿을 때까지, 믿어질 때까지는 나는 고독하는 거예요. 이걸 아셔야 됩니다. 사랑을 아는 자는 고독하지 않아요. 항상 그 사랑에 감격하고 사랑에 보답하는 마음으로 사는 거죠. 사랑을 알아야 돼요. 믿어야 돼요. 그리고 사랑에 응답해야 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성경 말씀에 우리에게 대단히 중요한 말씀을 했어요. 세 가지로 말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연약할 때, 그 다음에는 죄인 되었을 때, 세 번째는 원수 되었을 때, 세 가지로 말합니다. 결정적 사랑이에요. 이게 아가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연약할 때라는 말은 유치할 때라는 말이에요. 내가 모를 때라는 그런 뜻이에요. 보세요. 미안합니다. 여러분에게 내가 물을 테니까 마음속으로 대답하세요. 어머니 전 먹을 때도 생각나요? 전 먹었어요? 안 먹었어요? 먹었을 것 같아요? 안 먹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전 먹을 생각 안 나죠? 그래요. 그러나 가장 중요한 사랑이 뭐예요? 어머니 전 먹은 거예요. 전 먹을 때 어머니 사랑이 그 최고인데 이상하게도요, 발달 심리학적으로요, 네 살 전에 일은 기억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싹 지워졌어요. 그러니까 어머니를 보고도 내가 저 젖을 먹었나? 그건 모르는 거예요. 네 살 전에 일은 기억하지 못해요, 사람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깨달아야죠. 어머니를 보면서 내가 저 젖을 먹었다 알아야죠. 연약할 때, 내가 모를 때, 다 쉽게 말하면 모를 때 모르고 받은 사랑이 많아요. 모를 때 모르고 느끼고 경험한 사랑이 더 많아요. 아는 것은 없어요. 아는 것은 아주 적어요. 모를 때 어머니가 사랑했어요. 아버지가 사랑했어요. 교회에서 사랑했어요. 우리 성도들이 사랑했어요. 사랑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런데 내가 미처 몰랐죠.
마치 네 살 전의 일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의 마음처럼 말입니다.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러나 깊이 생각하고 마음을 비우고 겸손해지면 깨닫게 돼요. 사랑 아닌 것이 없어요. 사랑으로 충만한 가운데서 오늘까지 우리가 살아오고 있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의인으로 사랑받은 거 아니에요. 사랑받을 만한 의가 있어서 사랑받은 게 아닙니다. 죄인 되었을 때 그걸 불쌍히 여기시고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오늘 성경 말씀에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사랑의 증거가 뭐예요? 우리들은요, 미련해서 꼭 손에 쥐는 것만 사랑으로 알아요. 선물 받아야 사랑이에요. 칭찬받아야 사랑이에요. 뭐 일이 잘 되면 그게 사랑이라고 생각해요. 천만에요. 사랑의 소통은 그렇지 않아요. 사랑의 커뮤니케이션은 이상하게 정반대입니다. 사랑의 소통은 희생에 있어요. 나를 위해 희생할 때, 나를 위해 희생당하는 사람을 볼 때, 내 대신 희생하는 자를 볼 때 비로소 사랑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큰 희생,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어떤 어, 집에 결혼을 했다가 어머니가 세상 떠났어요. 애가 있는데 세상을 떠났어요. 그 다음에 다시 어머니가 왔어요. 새 어머니가 왔. 아, 얘가 전에 있던 어머니 생각을 하고 반항을 하는데요. 어머니가, 새로운 어머니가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면 당신이 나를 사랑할 이유가 뭐요? 아, 이렇게 대드는 거예요, 이게. 계모가요, 요새 그런 말 많이 합니다. 계모하고 친모가 어느 쪽이 사랑할 것 같아요? 요새는 많은 사람들이 그래요. 계모가 훨씬 더 사랑을 잘한대요. 계모가 이거 내 자식이 아니니까 정성을 다해서 사랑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얘가 계모의 사랑을 못 느껴요. 그렇게 어머니가 잘해주고 싶어서 그 이분 후 뒤에 오신 어머니가 잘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어머니가 뭐, 아, 심지어는 당신이 나를 사랑할 이유가 없다고 이렇게 대드는 거예요. 그런데요, 이게 밖에 나갔다가 차 사고가 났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입원해가지고 있어요. 얘가 피가 모자라서 지금 죽어가요. 그때 어머니가 수혈을 했어요. 다행히 혈액형이 같아가지고 계모가 피를 아들에게 넣어줬어요. 두 사람이 병원에 누워 있는데 얘가 정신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어머니가 자기에게 피를 넣어주고 있잖아요. 그때 가서야 얘가 눈물을 흘리면서 어머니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보세요. 고난당할 때, 극한 고난을 당할 때, 극심한 고난을 당할 때 비로소 사랑의 커뮤니케이션, 사랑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주 잘 되고 성공하고 뭐 이렇게 되고 건강하고 이러면요, 말만 하지 진짜 사랑의 소통이 없어요. 뭐 I love you, love me 백 번 해봐도 진짜가 아니에요. 어려울 때, 고난당할 때, 그렇습니다. 죄인 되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사랑을 받는 거예요. 그래야 알 수가 있고, 세 번째가 뭐냐면 원수 되었을 때 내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반항하고 하나님 앞에 원수 될 때가 많아요. 원수 되었을 때 사랑받을 만한 존재가 못 돼요. 그러나 사랑을 받았어요. 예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십자가를 쳐다보세요. 그 속에 사랑이 계시 다 있어요. 무궁무진한 사랑, 깊은 사랑, 영원한 사랑이 거기에 계시되어 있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어려운 문제가 많지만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확증이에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이 사건 속에 오늘도 내일도 정말 나를 사랑하시나? 그때마다 십자가를 보세요. 십자가 속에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쳐다볼 때 무궁무진한 사랑을, 십자가의 사랑을 환하게 받아들이면은 세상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 문제될 것이 하나도 없어요. 걱정될 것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예수 믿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야 합니다. 매일같이 이것도 사랑이고 이것도 사랑이고. 오늘도 제가 세 시간 동안을 차를 몰고 오면서 사실은 그 비가 많이 오니까 위험한 일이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다.
나 그 사랑이 나와 함께 있다 하는 확증이 있으니까 두려움이 없어요. 막 평안하게 오히려 행복한 마음으로 운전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믿음의 눈으로 보고 믿음의 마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해야 됩니다. 시간 시간 사건 조그만 일에서부터 하나님의 사랑은 더 깊이 알고 더 깊이 알고 더 신비롭게 알고 전에는 미처 몰랐던 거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깨닫게 될 때 감격하고 거기서 기도 응답을 받는 거예요. 거기서 능력을 얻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하나님께서 자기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 생각에는 내게 돈을 줘야 되고 내게 건강을 줘야 되고 내게 형통함을 내가 원하는 대로 주어야 그 사랑같이 보이죠? 아니에요. 그건 그리스도인의 사랑이 아니에요. 참사랑은 십자가면 충분해요. 십자가의 사랑을 확증하면 그 속에서 엄청난 사랑의 기운을, 사랑의 영역을, 사랑의 생명력을 얻을 수 있는 거죠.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생활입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녁에 이렇게 비가 오지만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십자가로 계시된 하나님의 사랑을 확인할 수 있는 귀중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는 성령의 역사로 감화 감동되는 중에 더 깨닫고 더 느끼고 더 감격하고 더 바르게 응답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에 응답하는 귀중한 하나님의 사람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